짰습니다. 몰리나도 나옵니다.
그렇습니다. 네, 몰리나 선수가 또 부상
어, 필립 볼샤이트, 팀 예더 시작을 해서 레버쿠젠 이제 첫 번.
쪽 윙백 자리에 고광민 선수를 투입을 했거든요.
자, 손흥민 볼 잡고 들어갑니다. 손흥민 뒤로 내주고 터치 이후에 들어갑니다.
아, 네.
골키퍼. 네. 리그에서 이번 시즌에 다섯 경기 뛰 맡고 있어요. 손흥민 잘 줬습니다.
자, 찬스죠?
다시 한번 손흥민, 손흥민.
자,
자, 퍼스트 터치하고 다시 다시 손흥민 돌아서면서 지금 좀 급했습니다.
네. 자, 키슬링을 놓고 어,
자, 수비 볼 뺏기고 나서 손흥민,
본인의 미스를 지금 빠른 네, 손흥민이 또 오른쪽으로 이동을 해 있고요.
손흥민, 손흥민 슛!
네.
골키퍼.
자, 손흥민 선수의 이제 왼발 슈팅 장면인데요.
네, 거리가 있었지만은 그래 손흥민 한 번 더 치고 슛!
아하, 네.
벗어났습니다. 손흥민의 슈팅. 손흥민에게 잘 줬고 손흥민 선수의 날카로운 슈팅. 코너킥이 아닌 찬하노글루.
네, 좋은 패스예요.
자, 더 치고 들어가는 손흥민 빠릅니다.
아, 손흥민 선수.
한 번 더 치고 들어가는 손흥민입니다. 빠릅니다. 볼 채워두고 손흥민 특유의 돌파력
자, 접고. 네. 자, 잘 찍어 올렸어요. 아, 기가 막히네요.
뒤로 내주고 슛! 골키퍼.
야, 또 매우 좋았습니다.
손흥민 선수가 오늘 뭐 골은 넣고 있지.
자, 반대쪽 손흥민 선수인데요.
자, 잘 줬습니다. 손흥민 치고 들어갑니다. 한번 잡았습니다. 손흥민 페널티 안까지 왔습니다. 손흥민. 자, 끝까지 나오는 거죠.
아, 수비가 좋네요. 그렇습니다. 이홍민 선수 자존심이 있어요.
네. 자, 엘지전자 초청 에프씨 서울과 레버쿠젠의 친선.